다음 px를 x, x-로 나눴을 때 몫은 qx고 나머지가 2x 빼기 1. 그 다음에 px가 x-1, x-2로 나눴을 때 몫은 q1x고 나머지는 4x-3. 근데 마지막으로 px는 x에 x-1, x-2로 나눴을 때 몫은 q의 2x고 나머지는 우리가 a 2 차이야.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숫자를 넣어서 해도 되고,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을 활용하면은 나머지는 항상, 몫과 나머지는 항상 유일합니다. 그래서 똑같은 수로 나눴을 때 똑같은 나머지가 나와야 돼요. 원래 같은 수로 했을 때. 그러면 우리가 이것도 뭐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지만 좀 하나만 쓰면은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px가 요 형태도 되고 이 형태도 되고 이 형태도 모양이 다 다른 거야. 근데 하나의 px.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15라고 하면은 15를 10 더하기 5라 해도 되고 뭐 7 더하기 8이라 해도 되고 얘네들 어차피 다 똑같단 거야. 1을 15번 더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형태. 근데 어차피 이렇게 생겨봤자 우리가 만약에 4로 나눴을 때 항상 나머지는 3이라는 거야. 몫은 4고. 그럼 얘도 똑같이 <clears throat> 3으로 나눴을 때, 4로 나눴을 때 몫은 3이고 나머지는 3입니다. 오케이? 뭐 예를 들어서 여기를 4로 나눴어. 4로 나누니까 얘는 나머지가 2고 얘도 나머지가 1이야. 얘네 합한 것도 어차피 4로 나눴을 때 똑같아야 됩니다. 오케이? 그거를 다항식에 적용을 하는 거야. 항상 나머지가 똑같다는 거. 같은 px이기 때문에. 그래서 얘네들도 마찬가지지만 우리가 이 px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야? 얘라는 거야, 무조건. Px를 얘로 나눴어. 얘로 나눴어. 그럼 나머지가 무조건 얘입니다. 그러면 이 px가 이 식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난 이 식을 봤을 때 x, x-1로 나눴어. 그럼 여기 나눠 떨어지지. 그럼 나머지가 어디서 생겨? 여기서 생길 수밖에 없는 거야. 얘는 0이니까 나머지가. 그럼 나머지가 무조건 2x-1이 생겨야 되는데 그 2x-1은 무조건 여기서 생긴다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얘네들을 x에 x-1로 나눌 겁니다. 약간 좀 다르게 qx. 그러면 얘네들은 나누면 일단 처음엔 좀 직접 나눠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x. 그럼 몫은 a가 되겠지. 그럼 ax제곱 마이너스 a인데 ax인데 맞나? 그럼 여기서 나머지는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나머지가 무조건 뭐다? 얘다. 2x 마이너스 1이다. 그래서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2x 마이너스 1이다. 그러면은 이 식 자체를 검산식으로 써야 되니까 a의 X제곱 마이너스 x, 즉 x에 x 마이너스로 나눴을 때 몫은 a가 되겠고 나머지는 더하기 2x 마이너스 1 이렇게. 그러면은 미지수가 원래는 3개에서 하나로 줄어들었네. 그럼 나머지 지금 안 쓴 거 얘에다가 x에다가 1 넣으니 얘는 p의 1은 1이다. 그러면은 이 식에다가 x에다가 1을 넣는 거야. 넣으면은 p의 1은 어차피 얘네들이 날라가고 날라갑니다. 얘를 넣는 게 아니지. 얘를 넣는 게 아니라 p에 1을 넣어야지. p에 2를 넣습니다. x에다 2를 넣습니다. 2. 안 쓴 거예요. 어차피 날라가니까 의미가 없지. 2를 넣으면은 얘는 p의 2는 8이니까 5. 그래서 x에다 2를 넣습니다. 2. 2를 넣으면 얘네들은 p의 2는 얘가 날라가. 얘가 날라가고 얘가 살아있네. 그래서 2a 곱하기 2 빼기 1이니까 1 더하기 4 빼기 1이니까 3. 그러면은 2a 더하기 3이 5, a는 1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한 나머지가 결국에는 얘네들은 x에 x-1에 더하기 2x-1 이 나머지 rx. 그래서 얘는 전개만 해주면 되겠네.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니까 따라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이다. 나머지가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